다보스에서 3일째입니다. 오늘은 제게 좀 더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분 두 분을 오늘 만났습니다. 한 분은 아칸소 주지사 사라 샌더스입니다. 트럼프 일기 행정부에서 백악관 대변인했던 아주 유명한 주지사입니다. 그분과는 배터리, 자동차, 그리고 스타트업에 대한 협력관계에 대해서 아주 긴밀하게 하기로 서로 약속을 했습니다. 또 한 분은 IBM 부회장 게리 콘, 트럼프 일기 때 백악관 국제경제위원회 위원장을 하셨던 분입니다. 한국으로 말하면 대통령실 정책실장에 해당하는 분입니다. 원래 아는 사이였지만 오늘 만나서 트럼프 2기 행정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저와 우리 경기도 트럼프 행정부 간의 가교 역할을 해주기로 하셔서 아주 든든한 원군을 얻었습니다. 그 밖에 블룸 에너지와 에콜랩 만나서 우리 경기도와의 협력관계에 대해서 많은 논의를 했고 보다 긴밀하게 사업 기회를 만들도록 했습니다. 또한 국제에너지기구 사무총장 만나서 우리 한국과의 기후변화 대응, 또 재생에너지, 또 앞으로의 에너지 정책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밤 10시까지 일을 마치고 피곤하긴 했지만 아주 보람있고 많은 성과가 있어서 기쁩니다.